카메라 오십육 도 풀스윙하면 몇 메타 나가?
어, 풀스윙하면 팔십 미터 정도 가는데 평균적으로 필드에서는 칠십 미터 정도 치는 거예요.
어, 어, 칠십 미터. 그러면 풀스윙 하지 말고 이 오십이 도로 어디까지 스윙하냐면 백스윙 한번 올려봐. 구십 도만 올려봐. 하프 스윙. 어, 딱 거기까지만 올리고 한번 쳐봐봐.
네.
어. 어, 훨씬 편하지, 컨택이.
네.
어, 이렇게 되면은 내가 풀스윙 안 했기 때문에 백스윙도 좀만 올려서 편하고, 오십이 도라 컨택이 좀 더 잘 나오고, 정확성이 좋아서 핀에 좀 더 가까이 붙는단 말이야.
네. 네.
오십육 도로 풀스윙 하지 말고 오십이 도로 이렇게 컨트롤 스윙하면 돼. 오케이?
네.
오케이. 티박스 활용법. 공이 왼쪽으로 휘거나 드로우나는 분들은 티박스 왼쪽에 티를 꽂고 치는 게 좋습니다. 이게 대각선으로 공략하기 때문에 똑같은 삼십 미터가 휘더라도 조금 덜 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꽂아주세요. 오케이.
네, 제가 라인 보는 이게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보통 공 쪽에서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라인 보는 분들이 계시고, 이게 또 반대쪽에 가서 반대에서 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게 제가 정해드릴게요. 이게 낮은 쪽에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보실 필요 없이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지금 공 쪽이 좀 많이 낮거든요. 그러면 낮은 쪽에서 봐야지 착시가 없어서 좀 더 라인이 잘 보입니다. 그래서 공 쪽이 낮다면 공 쪽에서 보고, 반대로 홀컵 쪽이 낮다면은 홀컵 쪽에서 보는 게 좀 더 정확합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보통 에임 할 때, 어, 퍼터 이렇게 그려진 라인을 보거나 또 위에 있거나 또 밑에 있는 라인이 있고, 그쵸? 아니면 요 뒷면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에임을 좀 잘 하려면 이 페이스 면으로 에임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돼요. 그러면은 헤드를 맞추는데 좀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내가 어드레스 하고 저 라인에 맞추기보다 저 페이스 면을 내가 원하는 방향에 맞춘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올바른 정렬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어드레스 쓰고 이 공과의 간격을 일정하게 서야 되는데 이 선수들도 이 간격을 일정하게 잘 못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정하게 쓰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이 클럽으로 공을 세는 건데, 거리를 방금 제가 클럽 이 끝에 있죠. 어드레스에서 요 밑에 부분, 요 밑에 부분에 다시 앞쪽 부분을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네, 그러면 지금 클럽 하나 나왔고 다시 그 밑에 부분에 클럽 나와서 지금 두 개, 두 개 하고 저는 요 머리까지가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 저의 항상 공과의 거리는 이 두 개 하고 헤드 앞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앞쪽 부분. 어, 그러면 일정한 간격으로 어드레스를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눈으로 라이가 안 보이는 분들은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종빈아, 공이랑 홀컵 가운데가 서볼래 한번? 네, 이렇게 가가지고 발을 어깨 넓이로 넓힌 다음에 지금 클럽을 저렇게 허벅지 높이로 이렇게 들고 있죠. 네, 이 상태를 편안하게 잡아주신 다음에 어디가 높은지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낮은 쪽이 압력이 실립니다. 지금 오른발이 낮기 때문에 오른발에 압력이 실려요. 그러면은 슬라이스 라이라는 거죠. 그쵸? 오케이, 종빈아 한번 쳐봐. 네, 그래서 눈으로 안 보인다면 이렇게 발로 라이를 보고 어, 치면 좋습니다. 오케이.